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대균입니다. 어제 토익 시험 끝났고 또 내일은 아프리카 티비에서 김대균 토익킹 후기에 또 여러분을 위해서 피부 미용 특강 이런 것까지 또 영어 speaking 특강까지 제공을 할 겁니다. 아, 이제 추석이 다가와서 여러분 마음이 들뜨시죠? 재미있는 얘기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토익 후기에 대해서 어, 이런저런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어요. 어제 후기를 같이 라이브로 진행해 보니까 여러분이 보통 사람들이 아니에요. 아주 실력이 출중하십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명상을 하고 이래저래 또 정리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다시 이렇게 만나 뵙게 됐습니다. 케이에이치님 반갑습니다. 이렇게 채팅 참여도 하시고요. 어제 토익 시험에 대해서 또 궁금한 점, 소감 이런 걸 즐겁게 채팅으로 얘기해 주시고, 시험 안 보셨던 분은 또 앞으로 월말 구월 이십팔일 토익 시험이 있으니까 어떻게 공부할까 이런 얘기를 같이 해봐도 좋습니다. 또 토익 고민, 영어 고민, 인생 고민을 같이 얘기해 주셔도 좋겠습니다. 아, 보통 이제 예전에는 그런 거 있잖아요. 책장이 있으면 이렇게 책을 향해 손을 뻗으면 그 reaching for가 들리면 답이 잘 됐어요. 어디를 향해 손을 뻗다 할 때 reaching for 이런 단어가 있어요. 그죠? 이 reaching for가 답으로 꽤 잘 나왔는데 이번에는 이제 책을 하나 골라서 찾으니까 어, 책을 찾고 있다 그래서 이 searching이라는 동사를 써서 답을 만들기도 하더라고요. 이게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토익이 섬세해지는 게 한 사람이 페인트 칠하는 거 맞아요. 근데 이제 페인트가 그 아래 그 페인트 통이 하나 있었죠. 캔이 하나 바닥에 살짝 보였고, 칠하는 데가 어디 뭐 벽을 칠하는 것도 아니고 아, 바로 창틀을 칠했습니다. 창틀. 그 창틀을 영어로 뭐라고 하느냐?
그런 걸 여러분이 생각해 보십시오. Window frame 이런 단어가 됩니다. 이제 그런 게 들어가서 칠하고 있다. 뭐 이런 게 이제 또 답으로 나오기도 했죠. 그리고 어, 이거는 참 토익이 좋아하는 동사예요. 쌓다, 쌓아 올리다 뭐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그럴 때 쓰는 단어가 뭔지 아시는 분 채팅에 참여해 주셔도 좋습니다. 어떤 단어가 있을까? <clears throat> 바로 stack이라는 단어가 있죠. 그래서 이제 쌓아 올리고 있다. 이런 표현으로 여러분이 생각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어떤 사람이 뭐 뷔페 식당 같은 데서 밥을 먹고 있더라. 그러면 이제 뭐 밥을 먹는 건데 그런 것을 뭐 어떻게 묘사할 수가 있을까요? 그때 좀 특이하게도 음식을 뷔페 식당에서 자기가 먹고 싶은 거를 고르니까 키워드가 select였습니다. select. 이런 단어가 이제 답을 만드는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했죠. 그 가수 두 명이 서 있었나요? 하여튼 그 연주자가 두 명이 있고 뭐 옆에 아주 큰 스피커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면 이제 스피커 보이죠? 저게 엄청나게 좋은 스피커인데, 그래서 저 혼자 여기서 아, 방송할 때 아, 이렇게 또 불 꺼놓고 이렇게 음악 듣고 이럴 때도 많습니다. 여러분은 그 그런 재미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저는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 음질이 어떤가 한번 테스트도 해볼까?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꽤 괜찮은 연주가 있던데. 음. 채팅도 참여 안 해요, 여러분? 어, 이렇게 재미없게 하지?
어, 재밌다, 나는. <laughs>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이게 사물묘사라는 게 있어요. 사물묘사. 그래가지고 사람이 있는데 사물만 묘사하는 거. 그래서 막 무대 장치가 많고 사운드 장비가 있고, 근데 사람이 두 명이나 있었는데 사람은 하나도 안 중요하고, 음, 장, 그리고 그 화분 옆에 큰 식물이 있는 그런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때 포인트는 뭐냐면 캐비넷 옆에 식물이 있다기 때문에 이제 포인트는 next to입니다. next to. 그래서 이런 단어가 이제 답을 만드는데 중요한 역할을 했죠. 질문할 거 없죠? 있어요? 어우, 이렇게 조용하다. 별로 재미가 없네. 음. 채팅 참여가 이렇게도 없나? 어, 아프리카로 넘어가는 게 좋겠다. 그죠? 예. 이 정도 하겠습니다. 다음에 봬요. 다음에.